우리 성도들이 일상을 살면서 잃어버리거나 잊어버리고 사는 중요한 영적인 질서가 뭐냐 하면 우리는 진영 싸움에 속해 있다는 걸 잊어버려요. 골로새서 일 장 십삼 절을 보세요. 그가 우리를 어디에서 건져내사?
흑암의 권세에서.
그렇죠. 흑암의 권세. 이것이 우리와 대립각, 대적의 개념에서 존재하는 영역이에요.
네.
그 여기에 주관자는 누구겠어요? 흑암의 권세의 주관자는 역사적으로는 바로지만 사탄이에요.
네.
네.
사탄이 권세를 가지고 있는 나라예요. 흑암의 권세가. 자, 그런데 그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어느 나라?
사랑의
사랑의 아들의 나라.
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어요. 이 나라를 바실레이아라 그러는데 사랑의 누구의 나라? 아들의 나라예요.
아들의 나라. 음.
그러니까 왜 진영 논리라 그러냐면 우리가 이쪽에 속해 있느냐 아니면 사랑하는 아들의 나라, 그리스도의 나라 진영에 속해 지느냐의 싸움이에요.
나라
인간은.
음.
근데 이 싸움은 무슨 신학적 아젠다가 아니에요. 매일 우리 일상에서 우리가 갈등하고 부딪혀야 되는 나라입니다. 일상에서 이렇게 살아가지만 오늘도 이쪽으로 설 거냐 저쪽으로 설 거냐 이런 음. 수많은 고민과 갈등이 우리 일상에 부딪힐 때 나는 어디에 속한 백성인가? 음. 흑암의 권세의 방식대로 살아갈 거냐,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의 방식대로 살아갈 거냐. 결국 이 싸움이란 말이죠. 음. 그래서 골로새서를 다시 보세요. 일 장 십삼 절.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사랑의 아들. 자, 여러분, 사랑의 아들이라는 표현이 마가복음 일 장에 보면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세요.
네.
그때 하늘이 열리고 아버지의 음성이 들리고 성령이 비둘기처럼 임해요. 그리고 그 음성 속의 내용이 어떤 내용이었습니까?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
사랑하는 아들.
아들이라.
내 기뻐하는 자라 그랬어요.
음.
삼위 하나님이 동시에 한 장면에 등장하는 아주 중요한, 그리고 거기가 바로 예수님의 공적인 구속의 인생이 시작되는 지점이에요.
음. 시작된.
자, 그렇다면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할 때 이 나라가 바로 바실레이아입니다. 뭐가 기초가 돼야 된다고요?
메시아.
메시아와
메시아와 약속.
약속.
약속의 성취. 그러니까 이 나라는 누구로 완성될 수밖에 없어요?
예수 그리스도.
그리스도로.
그렇죠. 그리스도로 완성될 수밖에 없어요.